제주도에서 월 백오십만 원대로 또는 전세로 구십구 제곱미터, 즉 사십 평대 하이엔드 주택에 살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 세대 이상이 같이 산다면 월 삼백육십만 원대 또는 전세로 구십 평대 럭셔리 하이엔드 주택에 사는 건 어떤가요? 혹시 당신은 여기에 해당하시나요? 아이티 개발자, 기업 씨이오, 의사, 변호사, 인기 유튜버 또는 인플루언서, 자녀 국제교육에 관심 있는 유아, 초등, 중등 이하 자녀를 둔 부모님, 아파트를 처분하거나 보유한 상태로 제주도의 내 집 마련 또는 세컨 하우스를 찾는 자산가 또는 은퇴자, 제주도에서의 새로운 삶 또는 직장이 있는 외국인, 그리고 제주도 내의 고액 주택거주 또는 고액 연세나 전세로 살고 있는 제주도민 중 신축 하이엔드 라이프를 원하는 분들은 주거자금, 세금, 대출 걱정 없는 완전히 새로운 부동산 투자의 해답. 오늘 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본론 일부, 시장 진단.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은 분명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고금리가 장기화되면서 거래 절벽이 계속되고 있고 전국적으로 미분양이 누적되고 있습니다. 한때 사기만 하면 오르던 부동산 시장은 이제 버티는 시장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특히 제주를 포함한 지방시장은 시세 차익 중심의 분양 투자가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던져야 할 질문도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얼마나 오르느냐가 아닙니다. 이제는 얼마나 오래 안정적으로 유지되느냐가 핵심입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주목받고 있는 자산이 있습니다. 바로 민간 장기 임대주택입니다. 민간 장기 임대주택은 일반 분양과 완전히 다른 게임입니다. 시세를 예측할 필요가 없습니다. 매각 시점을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대신 실제 거주 수요를 기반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구조가 단단해지는 안정형 자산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아주더 하이클래스는 제주 영어교육도시 인근에 위치한 십 년 민간 장기임대주택입니다. 이 년 단위 계약으로 최대 십 년까지 거주가 가능하며 십 년 동안 주거비용 상승 없는 대형 평형 위주의 하이엔드 임대 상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을 선택하는 이유는 가격보다 주거의 질과 안정성을 선택하는 것이죠. 본론 일부, 구체적 비교 분석. 그렇다면 일반 아파트와 어떻게 다를까요? 일반 아파트의 경우 민간 임대로 등록하면 취득세, 양도세, 종부세 등 세금 부담이 그대로 따라옵니다. 의무 임대기간도 최대 십 년이고 월 임대료 상승률도 오 퍼센트 이내에 제한됩니다. 하지만 아주더 하이클래스는 다릅니다. 주체는 민간 건설사입니다. 자격 요건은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가능하고 주택수에서도 제외됩니다. 세금 부담은 취득세, 양도세, 종부세 모두 없습니다.
임대기간은 이 년 단위 연장으로 최대 십 년까지 가능하며 분양 전환도 확정 분양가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보증금 안정성입니다. 에이치유지 보증보험이 가입되어 있어 보증금을 안전하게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아주더 하이클래스의 진짜 강점은 화려한 수익률이 아닙니다. 주택수 제외, 세금 부담 최소화, 예측 가능한 임대 구조, 그리고 시간이 흐를수록 더 명확해지는 자산의 역할입니다. 지금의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위험한 선택은 과거의 공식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언젠가 오르겠지라는 막연한 기대로 버티는 것만큼 위험한 투자는 없습니다. 지금 필요한 투자는 조용하지만 강한 자산입니다. 시세가 아니라 구조로 버티는 투자. 바로 아주더 하이클래스 십 년 민간 장기임대주택입니다. 이것은 투기가 아닙니다. 안정된 현금 흐름을 만드는 자산 포트폴리오의 핵심입니다. 결론적으로 제주에서 진정한 하이엔드 life를 꿈꾸시나요? 아니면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원하시나요? 아주더 하이클래스는 거주자에게는 최상의 주거 환경을, 투자자에게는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제공합니다. 분양 조건, 입주 시기, 전대 가능 여부, 대출, 세금 등 궁금하신 모든 사항은 제주 부동산 전문가 박민 팀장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지금 시장이 요구하는 건 용기가 아니라 지혜입니다. 아주더 하이클래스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